30대 이후에는 절대로 보지 마십시오. 갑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갑과 을의 관계가 욕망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을 부러워하고 저 사람이 돈이 많고 권력이 많기 때문에 옆에 있으면 뭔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저 사람이 갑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봐봐요. 학교에서 내가 인기 있는 애들이랑 같이 놀고 싶어. 근데 걔네가 안 껴줘. 그럼 걔네가 갑이에요. 근데 인기 있는 애들이 놀고 있어요. 근데 쟤네들이 노는 방식이 내가 놀고 싶은 방식이랑 안 맞아. 그래서 걔네는 걔네들 나름대로 놀고 난 나대로 놀아. 그럼 걔네가 갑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일부 그 사람이 갑이 되는 이유는 내 마음속에 있기도 하다는 거죠. 물론 이제 인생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고 만만하진 않지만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돈과 권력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한다. 그럼 머릿속에 계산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저 사람이 막말을 하는 거를 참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, 저 사람이. 내가 저 사람한테 얻어야 하는 것이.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내가 아무리 굽신굽신 한다 그래도 나한테 1원 한 푼 안 줄 사람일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럼 그냥 쌩까라는 거지. 그게 제가 생각하는 멘탈 방어예요. 그 사람이 나한테 막 함부로 대. 근데 내가 얻을 게 있어요, 분명히. 저 사람한테 얻을 게 있어가지고 그걸 참고라도 내 꿈을 이뤄야 돼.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상처받을 필요가 없잖아요. 게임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니까, 내가 그 사람과 게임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니까 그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이제 논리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처리하면 되는 거고, 그렇게 한 명 한 명 해보다 나가면 어느 순간에 갑질이라는 단어 자체가 무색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내가 그래봤자 사람들이 안 참는다, 1. 나만 손해본다, 2. 라는 거를 가진 사람들이 파악을 하게 되겠죠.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보다 갑질이 덜 있는 나라들, 뭐 북유럽이라든지 이런 나라들도 처음에 갑질이 굉장히 심하다가 그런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깨닫는 거예요. 자본주의 사회에 오래 살면서 부자가 옆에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부자 되는 거 아니라는 걸 깨달으면서 점점 니는 니대로 놀아, 난 상관없어. 이러면서 이제 갑질이 차츰 없어지는 약간 그런 과정도 있다는 거죠. 약간 호신술을 이용해가지고 그 갑질에서 자기의 자존감을 지켜가면서 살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둘이 안 사랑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나는 제일 싫은 게 뭐 저 연애에서 주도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무슨 뭐 주도권을 뺏느니. 아, 왜 그래? 사랑하는 사람끼리. 이게 뭐 전쟁이야. 사랑하는 사람끼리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지 뭘 거기서 주도권이 나오고, 참 그거는 불행한 거죠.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를 하겠는데 불행한 거죠. 연애를 그렇게 하고 있다면.